오늘의 아파트는 김포에서 가장 저렴한 아파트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무려 2억대에 분양을 하고 있고 최저 실입주금으로 내집 장만이 가능합니다. 주차 공간도 지상 1층과 지하까지 주차 공간으로 되어 있어 주차도 편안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지하 주차장까지 완벽하게 구비된 아파트 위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주변으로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도보로 통학할 수 있는 위치에 있고 관공서와 대형마트, 각종 병의원 모두 도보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좋은 소식은 26년도에 해저터널이 개통될 예정이어서 파주, 운정 신도시까지 자차로 20분이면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파주 같은 경우에는 집값이 상당히 비싸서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오늘의 아파트 2억대에 분양하고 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조과장입니다. 저는 오늘 김포시 마곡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의 아파트 2개 동 69세대로 방 3개, 화장실 2개 타입으로 실평수가 크게 나와 있어 4인 가족도 편하게 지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집 궁금하실 텐데 전실부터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전실 공간에 왔습니다. 신발 수납장은 키 큰 장 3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 가운데에 전실 거울이 달려있어 외출하실 때 외모 체크 한번 하고 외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에 띄움 시공되어 있어 데일리 신발 안에 넣어서 보관하면 전실 더 넓고 깨끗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신발 수납장 앞쪽에는 템바보드로 시공이 되어 있고 일괄소등 스위치 버튼까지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옵션으로 슬라이딩 삼양문 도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넓이가 상당히 넓게 나와 있어 짐을 들더라도 편하게 집 내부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우측에 있는 첫 번째 방부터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 방 사이즈는 3.2m에 2.4m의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침대와 책상을 놓아도 공간이 많이 남아서 우리 자녀가 이 방 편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창도 크게 나와 있어 채광이나 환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벽지는 전부 다 실크 벽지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 주방 공간 한번 가볼게요. 주방 공간에 왔습니다. 전체적인 구조는 기역자 구조로 나와 있고 제 앞쪽으로 식탁 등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4인 식탁까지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은 하부장, 상부장, 냉장고 자리 위에도 전부 다 수납장으로 되어 있어 많은 주방용품을 보관할 수가 있고 옵션으로 인덕션 3구짜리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도 사각볼 넓고 깊은 걸로 되어 있어 설거지도 편안하게 할 수가 있고 요리할 수 있는 공간 싱크대가 넓게 나와 있어 요리도 상당히 편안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전기 콘센트가 준비가 되어 있어 주방 가전제품 놓고 이용하시면 되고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큰 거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옆쪽에 있는 다용도실 공간 한번 가볼게요. 주방 옆쪽에는 다용도실 공간과 대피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 사이즈가 상당히 넓게 나와 있어 세탁기랑 건조기 놓고 이용하시면 되고 이 뒤쪽으로 수납장 설치하신 다음에 세탁용품이라든지 잔짐 같은 거 보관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창도 전부 다 크게 나와 있어 채광이나 환기, 곰팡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 가볼게요.
두 번째 방 사이즈는 2.8m에 2.6m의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이 방도 침대와 책상을 놓아도 공간이 많이 남아서 자녀가 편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창도 크게 나와 있는데 앞쪽에 막혀 있는 게 하나도 없다 보니 채광이나 환기, 사생활 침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방 가볼게요. 세 번째 방은 안방으로 보시면 되는데 사이즈가 3.6m에 2.8m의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침실 공간만 이 사이즈이기 때문에 침대를 놓아도 공간이 많이 남아서 부부가 정말 편안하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앞쪽에 창도 정말 크게 나와 있는데 막힘이 하나도 없다 보니 채광, 사생활 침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침실 반대편에는 드레스룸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어 침실 공간을 굉장히 깨끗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 사이즈가 나쁘지 않게 나와 있어 부부의 옷도 충분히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시스템장 모두 무상 옵션입니다. 자, 이제 부부 욕실 한번 가볼게요. 부부 욕실도 사이즈가 나쁘지 않게 나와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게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 코너 선반 시공이 되어 있어 샴푸나 바디워시 놓고 이용하시면 되고 세면대 위쪽으로 거울 달린 수납장까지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거실 쪽으로 가볼게요. 거실 사이즈 폭은 3.6m로 되어 있습니다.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4인용 소파도 충분히 놓을 수가 있고 TV 아트홀 쪽도 이렇게 길이가 길다 보니 큰 TV 놓아도 전혀 불편함 없이 거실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창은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통창으로 되어 있고 앞쪽에 막힘이 없다 보니 채광이나 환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집 내부를 더 밝게 이용할 수 있게 조명과 LED 매립 조명까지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메인 욕실 한번 가볼게요. 메인 욕실 공간답게 사이즈가 상당히 넓게 나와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샤워기, 해바라기 수전, 코너 선반 시공이 되어 있고 세면대 위쪽으로 거울 달린 수납장까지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잘 보셨나요? 오늘의 아파트답게 주차 공간도 정말 완벽하게 되어 있고 주변 상권도 모두 도보로 통학할 수 있는 위치에 있어 학군이라든지 생활권이 정말 완벽한 것 같습니다. 최저 실입주금으로 내집 장만이 가능하고 투룸 같은 경우는 1억대에 분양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집 마음에 들면 위에 번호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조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